이리 에크, 이가두이, 에크두이띵차 반치. 아싸 말레이 쿰 안녕하세요. 여기는 방글라데시의 치타공이라는 도시이고요. 오늘은 이 치타공에서 만원 살기 챌린지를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근데 오늘 한 가지 조건이 더 걸리는 게, 오늘은 모든 흥정을 벵갈 어로만 흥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첫날에 방글라데시 도착해서... 벵고르를 몰라서 굉장히 고생을 했어요 오늘은 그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날이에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화이팅! 어, 오늘 우선 첫 거래는 제가 환전을 좀 하려고 해요 그 지금 이제 주변에 다 왔거든요 어 갑자기 서브스크라이벌 생겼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여기 다 왔거든요 근데 또 벵갈리언으로 돼 있어요 아. 이거 또 어떻게 찾아야 되냐? 영어 적혀있다 yeah. Money Exchange, First Floor Exchange? Exchange 예, money, yeah, money Exchange You, you use the d n uh, I speak Bengali Etakata Ek Exo Dola 예, OK, OK, No problem yeah. uh, Friday and Holiday um, All Bengali 아, 오늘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모든 이제 가게가 문 닫았대요. 오늘 환전일 못하는 날인데 이분께서 해주신다라고 해요. Thank you. Yes dollar. Yes dollar. e Ek, XO yeah. dollar. e X 독카. X 니노트. 봐. 하나. 자, 자. One hundred ten point fifty. X 엑소 엑크 네, 도시 응 네. 음. 음. 포인트 잘지. 그리고 판치 판치, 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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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한 번에 너무 잘 쳐주는데 사실은 공항에서 지금 환전해주는 환율을 확인했을 때 105거든요 110을 쳐준다라고 하는 거는 이 공식 환율이랑 조금 차이가 있는 거 같아요 그래요 바꾸죠 1100달카를 받았습니다 100달러를 드리고 보자 일단은 지금 환전을 맡겼는데 오늘자 만원 기준으로 하면 792 달러예요. 그런데 이게 코로나 터지기 전 환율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면은 음, 코로나 터지기 전환율은 13.5거든요. 지금 환율이 완전 떡락을 한 상태예요. 지금 여행하기 가장 좋은 적기예요, 방글라데시가. 아, today I only v i s i Market, and Patanga. Patanga, Patanga C V. Yeah. Other yeah. no mm -hmm. problem, other six uh yeah. six numbers. Uh, yeah. Choi. Choi, choy. No, number Choi. Choi Choi is okay. okay. B yeah. I'm now learning Bengali uh, Bengal oh, fair, fair, numbers. Fair yeah. five daka. Yeah. Fair five taka. Yeah. Fair five dakka? Five Dhaka is punch. Um, Panch Dhaka. <laughs> okay. Anyway, thank you sir. Thank punch, you sir. Okay. Okay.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in. Sir, so, um, new market at Kadaka. Dui dosh, dui dosh, Regional price, dui New market. You can get it from market. From here to new market. How do you long? Ah, okay, okay. Dui dosh, Yeah, I can get on. Yeah, yeah. thank you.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No, no, I'm Builover. Really thank you. Yeah, thank you. 여기서 걸어가면 한 30분 거리거든요. 시간 아껴야죠. 30딱 하면은 한 400원, 조금 안 되는 돈이에요. 30분을 절감하는데 400원 정도 써줘야죠. 여기가 이제 뉴마켓이거든요. 이 뉴마켓 앞에 과일 파는 데가 되게 많죠? 어, 탑을 이렇게 쌓았대. 이 정도 는 도미노 장인인데? 와, 오렌지들 되게 많죠? 오렌지 색깔이, 노란 색깔도 있고, 초록 색깔도 있고, 이거 뭐야? 전박이야? 거의 하이브리드에요? 두개 색깔이 섞여 있어요. 어, 짜이다. 에크독. 모컵. 에크독. 헬로 도시. 도시? 도시. 바로 이해해야 돼요. 이거 십0카예요차한잔 120원 정도 하는 거죠. 노슈글노슈글노슈글 밀크 밀크? 예스 예스 글 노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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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시 Yeah. 와, 검떡이 장난 아니다. 뭐 라면 먹듯이 코로록 들어와요. 와, 씨. 라면 먹는 줄 알았네. 와. I felt like I was eating noodle. Something was coming inside my mouth. Something solid. Wow. I need a sugar in it. Can you put some sugar for me, p l e a s Something, maybe some noodle. 땡큐. 땡큐. 아. 짜이는 이거지. 설탕 무조건 넣어야 돼요. 여기 뉴마켓 앞에 길거리 시장처럼 먹을 것들 되게 많이 팔거든요. Yeah, 이게, four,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 되게 프레즐처럼 생겼는데요. What is it called? 네 딜라피! 딜라에 와. 이월 나우 메이킹 진라 i 와 이거 밀가루 반죽으로 해서 저렇게 이제 프레즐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튀겨요. 심지 이제 소 같은 걸 넣어서 이렇게 이제 파이어 베스로 강화를 해줘요. 요거 먹어봐야지 질라피 여기서 딜을 잘해야 돼요. 질라피 에크다카. 에크다카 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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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가격이 예상이 되죠 한 120원 정도? 도시 이렇게 네, 음. 언니 원피스? 원피스 도시 오 아. 아, 길거리 음식은 방글라데시 와서 처음 먹어봐요 맛있어야 될텐데 이게 보면은 되게 도너츠처럼 잘 익었어요 안에를 가득 익혀가지고 이렇게 해줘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겉에는 뭐 다른 고물 같은 게 묻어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튀김 그 자체로 나와요 음! 되게 바삭한데 와 안에 꿀을 무진장 넣은 것 같아요 꿀 까베기 맛이 나요 오 진짜 맛있다 딜라피 <목소리> 멜리나잇 안에 먹을때 촉촉하거든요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해요 어, 어, 어 뉴마켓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 오늘 이제 제가 필요한게 양말이랑 팬티거든요 요런걸 좀 사야되는데 잠시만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유마켓문 닫은 것 같은데요? 어떡하냐? 와또 시련이 찾아오네 이런 길거리에서한티랑 양말을 대신 사야 될것 같아요 이거 인도 돈인데? 인디언머니 인디언머니? 한스에서한 인디아 한니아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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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에서 엑소? 엑소 한 달러, 달러. 달러? 아메리카. 아메리카. 아메리카 엑소 달러 봉가드세트가 11,000 100. 길거리에서 바꾸는 환전 비용이나 아까 아침에 가서 환전소에서 바꾼 환율이랑 똑같아요. 110 다크, 1 달러에. 어, 마침 팬티가 보이는데? n 팬티? Fenty. 팬티. 팬티. Oh, ekdo? Yeah. Ekdo? Ek -dok. One piece. Mm. One piece. In Bangla. In Bangla. Exchange. Exchange. Ek ekso. How many? Hmm. If I buy two, two piece, piece, How much will that be? Ek ek ekso. Yeah, two Du two show, two bits, two show. Two, 200, 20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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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said 170 170, he said He said, yeah, this price Fixed, fixed Okay, okay Two piece Two piece Okay, okay, okay Okay Two dosh. Okay, okay, okay Like, EXO Sat two piece Two piece Two piece, okay Okay, okay Okay 이 친구가 지금 두 개에 170에 해 준다라고 했거든요. 제가 지금 180에 하겠다라고 했어요. 아, 팔도 지금 잘못 적었다. 퍼펙 팔이 요거잖아. 요거 맞죠? 1 80. 180. 180. You suggest me 170 but I pay you 180. 예, yeah. yeah, let me pick 두, 예, 예. 벌써 정해놨구나. 니들은 다 계획이 있구나. 그리고랑 okay, okay. 또또 okay, 또. 야 또, okay. 또. Right. <laughs> yeah, 보는 눈들이 있구나. 내가 좋아하는 거딱 골랐어. I haven't tried. What's the size? <laughs> I didn't check the size. Check size. If large size is okay. Large. 예, 오케이 오케이 코. Yeah. 아, 진짜 쉽지가 그렇게 않다. 그렇게 아. 그렇게. 방글라데시가 전 세계에서 청바지를 제일 많이 생산하는 국가거든요. 와, 되게 종류도 많죠. 심지어 시장 옆에 이렇게 수선할 수 있는 공간들도 되게 많아요. 손 쪼가리들 되게 많죠. 오늘 만원 챌린지 시작하고 제가 살짝 반칙을 쓴 느낌이에요. 어, 릭샷 탈 때도 그렇고 뭐 팬티 구입할 때 모든 과정을 옆에서 누가 훈수를 둬 줬거든요. 너무 쉽게 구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양말 살 때는 제가 진짜로 벵갈로로만 협상을 해서 한번 구매를 해 볼게요. 양말. 어, BYC 것도 있어. BYC 한국 거 아닌가? 아디다스. 아. 에코크독아이크독 하나 춤뭐뭐 깔아 뭐노 또스 아 여기 살짝 찐 로컬 냄새 나거든요 보면 BYC 제품도 깔려있거든 근데 뭐야 BYC 안에 아디다스가 들어있어 에크도에크합샷에크다풀에크 다음 에서왔 다음 에이 여기도 양말 같은데 오, 여기 웬만한 데는 다 아디다스가 있어요. 아디다스, 에타카타, 음. 100 아, 또 실패했습니다. 아우마, 또 영어를 전 들어버렸어요. 얼마입니까를 벵가로로 했는데 맨날 저한테 영어로 가격을 알려줘요. 아, 아쉽다. 땡큐했 아, 너. 네. 오케이. 아... No. 네. Okay. 그러면. 협상이라도 한번 해볼게요. 너무 힘들다. 와. 씨 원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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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도. 원피스 o 도 e piece. One piece. Two piece. 시 a t d o s h s 사트도시. Please. 가격으로 치면은 양말 두개 지금 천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전통적인 비리안이 항아리예요. 와, 아바레 색감 미쳤지 않아요? 와. 보니까 안에 고기 육수가 안에 잔뜩 들어가서 육수랑 고기랑. 밥이랑 이렇게 같이 쪄서 만드는 요리에요. 자 가격표 한번 봅시다. 비프 비리안이 아이크 어, 도시, 이크 엑소, 이크 엑소, 치킨 비리안이 이크 엑소, 초이, 초이 도시 160 닭하네요. 한 1,800원 정도 치킨 비리안이가 도착했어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게 이제 벵갈리 언어를 조금 탑재하니까 식당에 와도 메뉴판을 봐도 무섭지가 않아. 이제 웬만한 가격대는 숫자를 통해가지고 읽을 수 있으니까 직원분이 오히려 당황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음. 원래 음료수도 숙여야 되는데 아침에 제가 물 집에서 챙겨온거 그거 마시고 있어요. 와. 잘못하다가 오늘 저녁 못 먹을 수도 있잖아요. 점심 그냥 아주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Okay, you going 버섯? Yeah. You are from Korea? Korea. Oh, welcome, welcome. Thank you. Welcome. Oh, 사람 무지하게 많네요. 오케이. Okay. 아. 마사지? はい, yeah. yeah, yeah. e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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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d massage? e a 에타카타. 에타카타 헤어 헤어 마사지? 헤어. 음... 헤어. 헤어. 엑어 에크엑소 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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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어, 되게 세게 문지르시거든요 떼 나올까봐 걱정이에요 근데 되게 시원하긴 해요 격락 마사지 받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혈절이 들면 되게 눌러주는 견인공. 이렇게 양손을 이용하셔가지고 좌우측 대칭이 되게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되게 시원해요 어, 어제 되게 편집한다고 결렸었거든요 근데 이거 받고 나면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거의 뭐 여드름을 짜고 계시죠 근데 이렇게가운데로딱 모일 때그마감이막 생겨요 <laughs> 혈압이막모였다가 다시 풀리는 그런 느낌 되게 시원해요 지막으로 가게. 가 한 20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되게 시원하거든요 우선은 머리를 감은 게 아니고 머리를 지금 물로만 색칠해 을 놓은 상태라서 딱 빨리 모자를 쓸게요 왜냐면 또 야외활동 하는데 머리 냄새나면 좀 그렇잖아요 이 치타공이 바다가 또 되게 이쁜 걸로 유명해요 여기 이제 포텐가비치라고 되게 이제 일몰이 이쁜 포인트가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버스 6번을 타면은 포텐가 비치까지 한 번에 갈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이거 버스 6번인데. 와, 근데 대박이다. 여기저기 끌친 흔적들 다 보이죠? 와. 우도착탔네 진짜 포텐가 비치. 포텐가 비치. 예. 맞구나. 아. 제대로 탔죠 창문도 열리고 저기 버스 문까지 다 열려 있어요. 가까가까 둘이 아니야. 둘이, 둘이 시 둘이 도아 이 <목소리도> <On the 50. 목소리도> 이게 해변 느낌보다는 확실히 항구 느낌이 좀더 커요. 앞쪽에 이제 수영하는 사람들을 좀 보이고. Crack, I've got so many fresh crab, fresh and some shrimp. Oh. Uh. <놀람> 에타카타 <카타. 웃음> 에타 에타카타 에타 원피스 에크소 두이도시 에크소 두이도시 에듀보스 연기 작살난다 와 t h a t 에카타카 에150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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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카타카 Ecuador, Ecuador. One fix, Ecuador. Noodle, noodle, noodle. One If I buy, buy, buy together, right? Together can be Ecuador, Noodles. Ecuador, Noodles. Okay. Yeah. Cool. So, yeah. I mean, um, okay. 오늘 그래도 저녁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어찌어찌 아껴가지고 여기 바닷가에서 해산물까지 먹게 되네요. 이렇게 크랩이랑 이렇게 누들을 시켰어요. 아주 그냥 연근을 했습니다. 크랩 튀김이에요. 와, 진짜 커요. 음. 이거 은근히 매콤한데요. 맛있어. 안에 살 수율도 높고 껍데기까지 다 먹어도 돼요. 너무 맛있다. 미고랭 느낌이죠? 음. 그 토마토 케첩 소스 맛이 되게 강해요. 그 피자 먹는 그 맛이랑 되게 비슷해요. 토마토 파스타 그런 느낌. 음. 자 오늘 이렇게 치타공에서 한국돈 만 원으로 하루 살기를 해봤는데 돌아가는 차비를 제외하고 만원 살기 성공했습니다. 오늘 그래도 벵골 언어를 제가 조금 익혀가지고 이제 버스 번호도 익힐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식당에서 가격표도 확인하고 이제 시킬 수 있을 정도로 벵골어가 이제 탑재가 완료됐습니다. 아, 이러다가 벵갈 여기 정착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다음에도 즐겁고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들어갔어요.